네, 안녕하세요. 세력사냥꾼입니다. 오늘도 같이 한번 시장을 보도록 합시다. 오늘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인터넷이 좀 말썽이라서 오전장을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9시부터 뭐 9시 한 5분부터 한 11시쯤까지는 시장을 제대로 보지 못했기 때문에 오전장이 흘러가는 거에 대해서 제가 장중에 라이브로 제대로 관찰하기는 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보면 전날 텔렙시스 들고 온 거 빠르게 팔고, 제가 텔렙시스를 들고 갔었거든요. 전날 요 종목 들고 온 거 빠르게 팔고, 오전에 빠르게 팔고, 너무 렉이 심해서, 그리고 중간중간에 너무 많이 끊겨가지고 다른 종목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전장에서는 좀 관망을 하고 있다가, 그래도 너무 하던 거 안 하다 보니까 심심해서 뭘 했냐면 모다이노칩 이 종목을 살짝 하고 나왔습니다. MTS로. 제가 항상 HTS로 매매를 하다가 MTS로 매매를 하니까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이 종목이 어제 뉴스를 달고 올라왔었죠. 소니 전기차 진출 소식에 모다이노칩 이틀째 강세. 그쵸? 소니 전기차 진출 최대 수혜라는 뭐 전략적 협업 부각이라는 재료가 있었기 때문에 어제 상한가의 끝에 갔었죠. 끝에 갔었고 오늘도 이렇게 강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여기서 한 가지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면요. 일단 이 종목이 전날 상한가를 갔었죠. 상한가를 갔었고 재차 올라가는데, 저는 상한가 간 종목이 다시 떨어진 다음에 이 첫 파동에서 매매를 웬만하면 잘 안합니다. 왜냐하면 상한가에 있었던 사람들, 혹은 장 초반에 털지 못했던 사람들을, 혹은 또 시초가에 잡았던 사람들이 파는 구간이라서 여기를 확실하게 돌파해주지 못하면 이런 구간에서 이렇게 하락이 나올 수가 있게 돼요. 하락이. 그래서 저는 항상 첫 파동에서는 잡질 않고, 제가 예전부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거, 저는 이 거래량을 확인하고 들어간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두 번의 거래량. 그러니까 앞에 거는 시초가니까 당연히 거래량이 많이 터지는 거고, 상승할 때, 재차 상승할 때 들어오는 이 거래량을 두 번 보고 매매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만약에 HTS로 이 종목을 봤다라고 한다면 아마 이런 구간에서 잡고 조금 먹고 나오지 않았을까 싶은데, 결과적으로는 제가 MTS라는 좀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기침이 날 것 같아서 MTS라는 좀 한계가 있었어요. 그래서 MTS로 매매하시는 분들 대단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모다이노칩을 조금 매매를 하고 나왔습니다. 모다이노칩을 보시면 네, 여기서 사고 팔고, 그래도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 4% 나오더라고요. 이건 뭐 짤짤이로 눌림한 거고요. 그리고 나서 모다이노칩을 하고 나서 너무 자꾸 렉이 심하다 보니까 매매를 못하고 있다가, 그래서 시장을 앞에 뭐가 있었는지 좀 지켜보니까 K사인이 있었고요. K사인 이 종목이 있었고, 근데 이 종목은 봤어도 안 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를 돌파해도 여기에 대한 저항이 있기 때문에 얘도 보면 분봉을 보면 한 번 더 나와줘야 돼요, 이 파동이. 그리고 어제 말씀드린 개념 중 하나가, 이건 제가 멤버십에다가 그 개념 영상 하나 찍어드렸었죠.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터질 때는 조정이 길어지거나 하락할 수도 있다. 그래서 거래량이 앞전 파동보다 압도적으로 들어왔을 때는 좀 보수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인포뱅크 이 종목도 보면 분차트상 이렇게만 보면 올라가는 게 아름다워 보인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보면 막혀 있죠. 여기 매물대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매매를 할 때는 이렇게만 보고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쭉 펴놓고 지금 이 종목의 주가가 어느 정도 위치에 와 있는지, 그리고 이런 구간에 부딪히면 딱 봐도 이런 구간이 저항이잖아요. 이런 구간에 부딪히면 저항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것을 어느 정도 예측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뭐 국전약품 이런 종목도 장초반에 강하게 올랐었고요. 뭐 이런 거는 뭐 이슈가 있기는 하지만 기술적 분석에 가깝죠. 이런 전저점에 왔을 때 한번 급등이 나오는 모습. 그래서 딱히 이 종목도 제가 관심 있게 보진 않았고요. 뭐 미래나노텍 이 종목은 제가 이제는 매매를 잘 안 합니다. 왜냐하면 오르락 내리락 이 등락폭이 너무 심해요. 이 캔들 하나당 보면 쭉 올려놓고 항상 이렇게 조정을 좀 길게 주는 편이거든요. 캔들 하나 올려놓고 조정을 길게 주는 패턴, 이렇게 쭉 밀어 버릴 때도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매매를 안 하고, 제가 오늘 뭐를 했냐면 현우산업을 좀 했습니다. 현우산업. 이 종목은 제가 오후장에는 조금 인터넷이 좀 잘 돼서 그때부터는 매매를 진행했던 종목인데, 이거는 두 개로 이렇게 계좌로 하고 나왔습니다. 현우산업 사고 사고 팔고. 근데 결국 이 종목이 오늘 상한가를 갔죠. 제가 오늘 이 종목을 또 상한가에도 좀 잡긴 잡았어요. 왜 잡았는지에 대해서 좀 뒤에 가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코이즈가 이렇게 또 올랐었고, 보면 어제 강하게 올랐었는데 오늘은 차트가 장초반에 정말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이때부터 차트가 망가졌죠. 이렇게 망가진 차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뒤에서 매매를 안 합니다. 종가의 위치가 뭐 매력적일지라도 웬만하면 매매를 잘 안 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모베이스도 올랐었고 모트렉스 오늘까지도 어제에 이어서 자율주행 쪽이 좀 올랐었죠. 근데 모트렉스나 모베이스 이 두 종목 모두 약간 뒷심이 딸렸던 것 같아요. 이런 파동들을 좀 넘겨줘야 일봉상도 이런 구간까지 확실하게 넘겨주는 것이기 때문에 모트렉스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구간을 넘겨줄 수 있는데 한 번 더 치고 올라가는 걸 그걸 못한 것 같아요. 좀 뒷심이 부족했다고 볼 수 있고, 에코캡, 대현화생 얘네는 항상 들어올 때마다 크게 올랐다가 크게 빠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마 이런 구간을 잡으신 분들은 세게 수익을 먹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뒷파동에서 매매를 하신 분들은 항상 이렇게 떨어지죠. 그래서 얘는 좀 조심을 해야 된다. 뒷파동에서는. 앞파동에서는 상승 파급력이 굉장히 좋지만 뒤에서는 좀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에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HTS를 봤는데 뭐 아직도 없네요. 얘네가 올라가는 이유에 대해서 HTS 상에 재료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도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매매를 안 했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대에는 제가 뭘 보고 있었냐면 현우산업을 보고 있었어요. 현우산업. 아까 매매했다고 말씀드렸던 이 현우산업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딱히 다른 종목을 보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캐몬이 이슈가 하나 있었죠. 식약처 노바백스 코로나19 백신 사용 허가 결정의 급등. 근데 아까 제가 코이즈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차트가 한번 망가졌었다고. 이렇게 차트가 망가진 종목에서 다시 이렇게 올라왔을 때 캐몬도 마찬가지거든요. 가다가 쭉 밀어놨어요. 이런 구간에서 눌림에서 매매하신 분들은 쭉 이렇게 먹을 수 있었겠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차트가 망가진 구간에서 이 앞파동에서 잘 매매 안 합니다. 앞파동에서. 왜냐하면 저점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는 게 상승률이 굉장히 높죠. 20% 가까이가 돼요. 뭐 17% 정도 되지만 이게 상승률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얘가 한번 떨어질 때 깊게 떨어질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앞파동에서는 매매를 잘 안 합니다. 그리고 차트가 망가졌기 때문에, 차트가 망가졌다라는 것은 매수 주체에 대한 그 사람들의 심리도 어느 정도 흐트러졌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재료가 있고 승인이라는 뭐 뉴스니까 강하게 올라갈 수도 있지만 최대한 저는 그래도 차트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도 해볼 만한 종목이면 하지만 하지만 뭐 재료나 차트적인 측면에서 뭐가 하나가 좀 찝찝하다 싶으면 그 종목은 웬만하면 좀 넘어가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EDGC도 올랐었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상한가를 두 개 들고 왔거든요. 뉴인텍이랑 현우산업 이 두 종목을 상따까지 해서 넘어왔는데 뭐 이 두 종목이 뭐 내일 갭을 뜬다 안 뜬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오늘은 그 상한가 따라잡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 텐데 기술적인 부분이 아니에요. 기술적인 부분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측면은 시장적인 측면이랑 재료적인 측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은 최근 월요일, 화요일을 보면 우리가 특별하게 생각나는 테마가 없죠. 특히 어저께는 딱히 생각나는 테마가 없습니다. 맞죠? 뭐 월요일에는 뭐 아진에스텍이 좀 강하게 올랐었나요? 그쵸? 아진에스텍이 월요일에 강하게 올랐었고 어제는 약간 좀 미약한 테마 형태로 텔렙시스가 올랐었고요. 그쵸? 그렇지만 평소 시장에 비해서 월요일, 화요일 시장은요. 월요일, 화요일 시장은 그렇게 그닥 강해 보이는 테마는 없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제 입장에서는 그렇게 강한 테마는 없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하루 이틀 테마가 없다가 오늘은 시장에 정말 테마가 들어왔었죠. 어떤 테마였냐면 애플카. 그쵸? 애플카 테마가 올라왔습니다. 보면 뭐 이런 것들, 뭐 일지테크, 대성파인텍, 모아텍도였나요? 제가 오늘 오전에 시장을 잘 못 봐서, 그쵸? 이런 게 다 애플카랑 연결돼 있어요. 현우산업, 대성파인텍, 그쵸? 모아텍, 일지테크, 얘들이 일제히 상한가에 갔습니다. 맞죠? 원래 오늘 현우산업은요 대장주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왜 이 현우산업이라는 종목을 상한가 따라잡기를 하고 넘어왔냐면요. 하루 이틀 시장에 정말 강한 테마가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뉴스를 보면 이게 엄청난 뉴스는 아니거든요. 한번 볼게요. 보면 지난달 방한했다는 소식이에요. 그 이미 지나간 거죠. 그쵸? 그리고 선정을 위한 어떤 발걸음이었지 뭔가 확실한 그건 아니에요. 그쵸? 그냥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긴 뭐 기대감도 중요하긴 하지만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쵸? 어느 회사를 딱 지정해서 한 게 아니고 그냥 지난달 방한했다는 소식 딱 그 정도거든요. 물론 애플카라는 그 어떤 name value 자체가 시장에 강한 호재성 재료로 반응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뉴스적인 측면만 딱 보면 정말 강하다라는 건 제 입장에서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하루 이틀 시장에 정말 강한 테마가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 엄청난 이슈가 아니라고 생각이 들매도 이쪽 테마 쪽에서 상한가도 많이 나오고 계속해서 돈이 이쪽 테마로 강하게 밀어붙여지기 때문에 저는 현우산업까지 상한가 따라잡기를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 테마의 공백기가 한번 생기면요, 다음 테마가 딱 등장했을 때 그쪽으로 돈이 쏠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뭐 동의 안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시장을 오늘 그렇게 봤어요. 애플카 애들이 상한가 간 종목들이 많으니까 아, 정말 시장에서 애플카 쪽으로 밀어주려고 하는구나. 그래서 뭐 비록 현우산업이 대장주는 아니고 그렇다고 또 일봉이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지만 뭐 시장에서 밀어주니까 뭐 비중을 줄여서 현우산업은 매수를 했고요. 매수를 했고, 제가 또 하나 들고 온 건 뉴인텍이에요. 뉴인텍. 여기서 잡진 않았고 여기서 잡았는데 이 종목 같은 게 왜 있냐면 얘는 제가 재료를 좀 좋게 봤어요. 아까 애플카 뉴스보다 이쪽 재료를 제가 조금 더 좋게 봤습니다. 보시면 뉴인텍 커패시터 현대차 전기차의 기본 탑재. 근데 보면 우리가 커패시터라는 걸 다 알겠죠. 근데 이 커패시터라는 단어, 이 용어 자체를 몰라도 여기에 뭐가 있죠? 뉴인텍이 유일한 것으로 알려졌다. 국내에서 유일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쵸? 이거에 제가 가장 매력을 느끼고 이 재료의 매력을 느끼고 매매를 한 거예요. 커패시터라는 거는 전기를 전기를 모으는 거죠. 전기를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장치인데 그 장치를 뉴인텍이 유일한 것으로 알려졌대요. 양산할 수 있는 유일한. 그래서 저는 뭐 미국과 독일에 공급한다는 소식이 있는데 국내에서 유일한 거면 얘네가 맡아서 하겠죠. 그쵸? 그쵸? 그래서 저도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대금도 뭐 강하게 들어왔고, 그리고 여기서 한번 딱 먹어줄 때 좀 파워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서 재차 딱 들어가면 그때 잡아보자 해가지고 뉴인텍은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 상한가 따라잡기 매매를 할 때 재료에 대해서 좀 파악을 하셔야 되고 시장적인 측면도 항상 고려를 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